예, 이 물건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, 예, 조선시대 후기 말년에 나왔던 그 아이템으로 어, 그때 당시에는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죠. 그래서 어, 우리 관직에 계신 분들이 이런 걸 원하려고 서로 죽고 죽이기를 한 이백 분 정도를 하신 그물품입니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네, 암살자 이 스킬, 시전속도 이십, 생명력 삼십사, 모든 경력 십사, 독 지속시간 오십 퍼센트 감소, 홈 이. 주로 피케이 할 때 많이 쓰고요. 어, 가격은 제가 말씀드리기 힘들고요. 어, 룰라 형님이 요거는 부르는 게 갑이에요. 그래서 오퍼는 알아서 받으시고, 어, 조선시대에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난 거니까 고가에 거래가 되는 아이템입니다. 접두정리 프로 이 소켓이 있으니까 이거는 어떤 거로도 활용이 가능해요. 완전 득템 중에서도 상급 득템. 자, 엔드템인 피케이 뚜껑을 득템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우!